새해 2020년 새해 인사부터 먼저 드릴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. 이제 작년 말쯤부터 이슈가 됐었던 구독자를 끌기 위한 abusing이라고 하죠. 선물 공세를 통한 유튜브 정책이 되게 좀 엄격해졌다는 공지를 받아서 저도 되게 조심스러웠고 그 당시에 했던 이벤트도 빨리 끝낼 수밖에 없었는데 고민을 좀 했습니다. 고민을 좀 하다가 제가 예전부터 가지고 있던 어떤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부분 중 하나가, 제가 받는 수익이 있으면 그 수익을 제가 뭔가 재생산하는 데도 사용을 하겠지만서도 여러분께 다 돌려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크다, 그런 걸 좀 가끔 가끔 말씀드렸는데, 짜잔, 뭐 신년맞이, 또 설날, 뭐 새해 기념, 채널 개편 등등으로 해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그런 저의 마음을 담아서 조금 간소하지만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무려 재작년에 제가 리뷰를 했던 qcy T1부터 이제 QS1으로 이름이 좀 바뀌었더라고요. T5 요것도 있고요. 골고루 제가 구매를 했어요. 요거는 또 이제 T3 요렇게 구매를 해가지고 좀 넉넉하게 <laughs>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께 선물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를 이제 매달 하겠다고 말씀 못 드리는 게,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딱히 이게 abusing만 아니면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긴 하지만 또 어떻게 상황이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좀 너그럽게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께 좋은 걸 많이 드리고 싶다는 제 마음은 항상 넘친다는 거. 그 외 소소한 몇 가지가 바뀌었죠. 원래 제가 데스크 샷을 찍던 위치가 사실 이쪽이었어요. 이쪽인데 TV를 이쪽으로 옮기고 제가 커튼 뒤로 해가지고 방향을 완전 바꿨습니다. 그리고 뭐 모니터 위치 같은 경우도 되게 답답한 스탠드 위에 이렇게 만들어 놨었는데 모니터 arm을 설치도 해봤고 책상을 좀 더 깔끔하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. 또 영상 자체에 들어가는 뭐 이 영상에서 이미 보셨겠지만 오프닝도 조금 더 심플한 걸로 한번 바꿔봤습니다. 이렇게 2020년을 여는 첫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사실 리뷰해야 될 물건들이 좀 많아가지고 또 Rickview의 영상 공장 열심히 굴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끝! 자, 아참, 마이크도 바뀌었는데 요거 소리가 좀 괜찮아졌나요? <laughs>